안녕하세요. 태국 파타야 생활의 든든한 파트너 REFRESH TOTAL CARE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태국 이민법과 비자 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파타야에 거주하시거나 장기 체류를 계획 중인 전 세계 모든 외국인분들을 위해 현재 시행 중인 비자 종류와 유지관리법, 그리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주의사항을 아주 상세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국적별 입국 및 관광 비자 규정입니다. 태국은 국가 간의 상호 협정에 따라 입국 조건이 매우 세밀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한국 국적자는 관광 목적으로 입국할 때 최대 구십 일간 무비자 혜택을 누릴 수 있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리한 조건에 속합니다. 최근 이민법 업데이트를 통해 러시아 국적자는 최대 육십 일까지 무비자 체류가 가능해졌으며 중국과 말레이시아 그리고 인도 국적자는 삼십 일 동안 무비자로 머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무비자 입국은 순수 관광객을 위한 제도입니다. 만약 무비자 입국을 반복하며 장기 체류를 시도할 경우 이민국 전산망의 기록이 남아 추후 정식 비자를 신청할 때 결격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구십 일 이상의 체류가 확실시된다면 처음부터 목적에 맞는 비자를 준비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두 번째는 합법적인 경제활동을 위한 워크퍼밋과 취업 비자 정보입니다. 태국에서 직접 사업을 운영하거나 현지 기업에 고용되어 수익을 창출하려면 취업 비자인 Non-B 비자와 노동 허가증인 워크퍼밋이 모두 필요합니다. 많은 분이 비자만 있으면 일을 할 수 있다고 오해하시지만 워크퍼밋은 노동부에서 발행하는 별도의 허가증입니다. 워크퍼밋 없이 활동하다 적발될 경우 본인은 물론 고용주까지 막대한 벌금을 물게 되며 강제 추방이나 향후 태국 입국 금지라는 치명적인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직원 한 명을 채용하기 위해서는 태국인 직원 네 명을 의무적으로 고용해야 하고 법인 자본금 이백만 바트 증빙 등 법적 요건이 매우 복잡합니다. 파타야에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꿈꾸신다면 반드시 초기 단계부터 전문가의 법률 설계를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가족 및 정착을 위한 결혼 비자와 은퇴 비자입니다. 태국인과 법적으로 결혼한 분들에게 발급되는 결혼 비자는 사십만 바트 이상의 현지 예치금이나 소득 증빙이 필요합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의 외국인을 위한 은퇴 비자는 팔십만 바트 이상의 현지 은행 예치금 혹은 월 육만 오천 바트 이상의 소득 증명이 핵심 요건입니다. 여기서 파타야 거주자들이 가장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 재정 증명 기간입니다. 예치금은 비자 신청 전후로 최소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 계좌에 그대로 보존되어야 하며 이를 어길 시 갱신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두 비자 모두 매년 이민국을 방문해 갱신해야 하며 거주지 정보가 변경될 경우 즉시 신고해야 비자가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네 번째는 자녀 교육을 위한 가디언 비자와 자원봉사 비자입니다.
파타야에는 우수한 국제학교가 많아 자녀 유학 수요가 높습니다. 자녀가 학생 비자를 받으면 부모 중 한 분이 보호자로서 가디언 비자를 취득할 수 있는데, 이때도 한 명당 오십만 바트 이상의 현지 장호 증명이 필수입니다. 한편 자원봉사 비자는 공인된 재단 활동을 위해 발급되며 과거에는 장기 체류 수단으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태국 이민국은 실제 활동 여부에 대한 현장 실사를 매우 강화했습니다. 서류상으로만 등록된 경우 비자가 즉시 취소될 위험이 크니 실질적인 활동 계획이 있는 분들만 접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고소득 자산가를 위한 프리미엄 비자인 엘티알과 타일랜드 프리빌리지입니다. LTR 비자는 고소득 자산가나 숙련된 전문가를 위한 십 년 장기 비자로 소득세 감면과 동반 가족 혜택 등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반면 타일랜드 프리빌리지는 일정 가입비를 내고 오 년부터 최대 이십 년까지 체류권을 얻는 멤버십 서비스입니다. 별도의 까다로운 재정 증빙 없이도 발급이 가능하며 공항 패스트트랙과 라운지 이용, 그리고 이민국 업무 대행 서비스 등 최상의 브이아이피 혜택을 보장합니다. 복잡한 서류 작업과 이민국 대기 시간에서 완전히 자유롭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여섯 번째는 비자 유지 의무와 비자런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입니다. 장기 비자 소지자는 구십 일마다 거주지를 신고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온라인 신고가 가능하지만 전산 오류가 잦아 직접 방문하거나 대행을 맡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출국 시 반드시 재입국 허가인 re-entry permit을 받아야 소중한 비자가 유지됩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비자런입니다. 관광 비자로 입국해 국경을 넘나들며 체류를 늘리는 행위는 이제 태국 이민국의 집중 단속 대상입니다. 입국 심사관이 체류 목적이 불분명하다고 판단하면 입국을 즉시 거부할 수 있으며 이는 향후 다른 비자를 받을 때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안정적인 파타야 생활을 위해서는 반드시 정식 비자를 취득하시길 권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왜 REFRESH TOTAL CARE와 상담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국 이민 행정은 규정이 수시로 변할 뿐만 아니라 담당자에 따라 서류 요구 조건이 달라질 정도로 변수가 많습니다. 특히 파타야 좀티엔 이민국은 태국 내에서도 심사 기준이 매우 꼼꼼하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서류 실수로 입국 거부나 비자 취소라는 치명적인 상황에 직면할 수 있으므로 소중한 시간과 비용을 아끼기 위해 현지 사정에 능통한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REFRESH TOTAL CARE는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파타야 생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비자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문의해 주십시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